세속의 이슈들에 대한 관심도 좋지만 세상이 할 수 없는 거에 대한 관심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음.
우리가 드린 예배가 이렇게 우리끼리 좋아하고 끝나고 우리의 관심을 거리에 소외된 가난한 이들에게로 향하게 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예배는 심각하게 잘못. 오늘 헌금도 여러분 좀 힘에 넘치도록 주님의 마음으로 나누시면 정말 귀한 곳에 주님의 이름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과 어노인팅 했을 때 기억에 남는 게 어노인팅 9집이었나요?
네네네.
네, 그 예배 말미에, 찬양 말미에 기독교인의 사랑 또 믿음의 실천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이제 구제를 위한 헌금 시간을 가졌던 걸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사랑한다고 하면서 말로만 하지 않고 정말 그 사랑 실천, 예배의 어떤 그런 사랑의 실천을 실제로 보여준 사건이어서 제가 의미 있게 기억하고 있는데요.
네네네. 음.
이제 최근에 어노인팅이 예배 안에서 성찬의 의미를 살리는 것의 중요성을 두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네.
이 책에서도 성찬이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측면을 담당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그러면 예배자의 신앙 실천이라는 측면에서 어노인팅 예배 속에서 좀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나 그런 메시지가 있나요?
예배 안에 어느 그 계속 핵심을 지키고 있는 그 포인트가 있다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좀 집중하게 됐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분이 우리에게 또 원하시는 것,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것들을 행해야 되는데, 그 이웃을 사랑하는 건 정말 모두가 다 알다시피 그렇게 쉬운 것도 아니고 또 어떻게 또 그걸 사랑해야 되는지도 굉장히 어렵고, 지금 저희 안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함과 동시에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게 됐고, 거기서 그래서 예배 신학을 하면서 좀 그 부분에서 저희가 좀 두드러지게 봤던 부분이 성찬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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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성찬하면 항상 저희가 생각했던 건 죽음, 뭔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피 흘리신 예수님, 이 부분만 생각했는데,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일생을 기억하게 되고, 근데 그 일생을 계속 훑다 보면은 결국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함께 모여있는 그 공동체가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을 끝까지 기억해내고 실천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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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좀 그런 고민이 되더라고요. 네.
이 책에서도 이제 예배 예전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제 하나님의 섬김이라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네.
하나님 우리를 섬기셨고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웃을 섬기는 대로 나아가는데 예전이 예배가 특히 성찬이 그런 서로를 섬기고 나누는데 특별한 기여를 한다고 얘기를 하는 부분인데 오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좀 더 그 부분이 좀 다가오네요.
네네네.
사실 세례와 성찬이 기독교에 있어서 믿음의 시작과 어떤 계속을 의미하는 중요한 예전인데 그 중요도에 비해서 약간 좀 그 가치가 또는 실행이 좀 많이 낮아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찬양 사역을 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그 교회 공동체, 또 특히 거기서 목회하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또 숙제라고 생각하는데, 결국은 우리가 말씀 중심의 예배를 드리자고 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 말씀에 대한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말씀이 설교 중심이 아니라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듣게 하시고 몸소 보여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시고 하는 이 모든 감각을 다 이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해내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설교 중심에 있다 보니까 이 성만찬이 계속 생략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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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특히 개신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저는 밸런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밸런스에서 설교가 좀 강조되다 보니까
밸런스. 음, 성찬이나,
성찬이나 이런 여러 가지 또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을 많이 잃어버렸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간소화된 예식이 좀 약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간소화된 예식.
근데 또 이렇게 찬양하는 사람으로서 또 어느 정도 그 부분에 기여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 찬양하는 팀이 셀프 디스 <laughs> 반성, 반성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계속해서 현대는 간소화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 간소화할 부분들은 결국 예식인데 설교보다는 제일 간소화할 수 있는 부분이 성찬이지 않았을까.
네, 네. <laughs> 네. 반성, 반성, 반성. 음, 음. 네. 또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세대 통합 예배에 있어서 어노인팅이 주로 하고 있는 이제 찬양과 경배 스타일의 예배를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을지 혹시 고민해 본 부분 있으신지요?
네, 저희도 그게 지금 저희한테 가장 큰 숙제 중에 또 일부분이고요.
음.
실은 이 찬양 그리고 찬양 이 교회 문화뿐만 아니라 그 사회 문화 안에서도 대중음악에 대한 그게 탄생 자체가 보수적인 세대에서 조금 탈피하고 싶어하는 그 속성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마 찬양팀이 생겨나는 이유도 그런 동기가 되지 않았나?
<laughs> 음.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그 젊은이들, 그러니까 젊은이들도 어디서 어디까지 젊은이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제는.
네. <laughs> 그렇죠.
네, 음악이 갖고 있는 특성 자체도 그렇지만 어떠한
그러고.
그 신선함을 추구해야 된다.
네, 네.
이것들이 좀 그 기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이걸 예배 안에서 접목하다 보니까 음악은 좋으나 갖고 있는 음악 안에서의 그 습성들을 좀 우리 안에서 정리하고 그것들을 어느 정도 저희가 이제 이 사역의 정체성에 다시 한번 비춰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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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찬송가.
찬송가.
네. 이거는 찬송가 하면, 찬송가 앨범 하면 보통 나이가 좀 이렇게 드신 분들을 위해서 발매를 한다라고 생각도 하시는데, 그것도 맞고, 저희는 지금 현재는 우리 젊은 분들, 새로운 세대들도 또 이 곡을, 이 고백들, 이 수많은 세월들을 거쳐오면서 함께 고백했던 이 고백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저희 어노인팅의 특징이 있다면 다양한 세대, 네, 20대부터 50대까지, 네, 그리고 예배 인도자도 그 세대가 네.
음, 새로운 세대들을 위해. 음, 음. 아, 아, 전 세대 <laughs> 전연령. 네. 아, 네. 다양하고.
근데 저희도 이제 젊은 세대의 또 예배 인도자, 또 예배 팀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있고요.
음,
그러면 그 세대들이 또 그 세대들을 좀 아우를 수 있지 않을까?
음.
근데 가장 큰 숙제는 함께 드릴 수 있는 예배.
함께 드렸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세대가 갈라지지 않고 함께 드릴 수 있을까?
음,
이건 아마 모든 예배 신학자들, 예배 사역을 하시는 분들의 큰 숙제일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기획하고 있는 하나는 찬송가 투어를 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찬송가 네, 찬송가를 통해서 함께,
네네. 모든 세대가 함께 드리는, 네, 좀 어느 일부분이겠지만 조금 시작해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네. 뭐라 그럴까. 주일날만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좀 저는 하나님이 굉장한 아티스트라고 생각하는데 일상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그 예술 장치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그렇죠.
뭐 노래가 그 중에 뭐 하나고, 어떤 분들은 그림을 보면서 좀 이렇게 묵상하고 좀 그런 걸 이제는 좀 찾아야 될 때가 아닌가?
네. 음, 네, 이권. 음, 네, 감각.
감각을 예식 안에서 잃어버리면 그 예식은 그냥 정말 그냥 어떤 한 그냥 뭐라 그럴까, 공식이라고 생각하고, 공식에 생명력을 넣어주는 걸 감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감각은 좀 동기부여를 확실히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걸 왜 하는지.
어, 왜 하는지.
그러니까 주기도문을 왜 어디서부터 우리가 왜 했는지, 그리고 사도신경은 우리가 왜 하게 됐는지, 그리고 세례는 우리가 지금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 그냥 그 사람을 가르쳐서 교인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음, 음,
진짜 교회는 그 사람한테 관심이 있는가?
음,
진짜 그 사람의 삶 깊이까지도 관심이 있고 그 사람을 진짜 원하는가?
음,
네, 좀 이 부분부터 뭐, 네.
음,
목회하시는 분들이 다 열심히 하시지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뭐 좋지 않을까.
네. 음, 네. 어떤 사람이 교회 안으로 공동체로 왔는데 그 사람을 되게 매몰차게 대하고 어떤 교육은 다 시키지만 진짜 공동체 안으로 받아들이지는 않는 약간 그런 더 근본적인 문제가 교회 안에 있고 그런 문제들이 성찬이나 세례의 어떤 축소?
네.
간략화라는 그런 현상으로 보여지는 게 아닌가.
뭐 제가 알기로는 그 성찬을 못 받은 아픈 사람들이 있다면 집에서 그 나오지 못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찾아가서 그 성찬 통도 있더라고요.
음,
뭐 그런 행동도 행동이지만 그런 걸 고려하고 있나 생각하고 있나?
음,
교회가 지금 두려워하는 거는 세속화를 두려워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 어떤 뭐 세속의 이슈들에 대한 관심도 좋지만 세상이 할 수 없는 거에 대한 관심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저는 그 개인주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세상은 개인주의가 될 수밖에 없는 지금 사회의 전체적인 틀 안에 있고, 그렇지만 적어도 교회에서는 개인주의, 개인을 존중하되 개인을 위해서 기꺼이 좀 이렇게 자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음, 음, 음,
어렵지만 그러다 보면 이거는 굉장히 성도 수하고도 관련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막 여러 가지 네, 상황들이 나오지만 그거 간파해야 되는 좀 숙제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교회가 구별돼야 되고 교회가 정말 거룩해야 된다는 얘기는 많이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어떤 게 정말 구별이고 어떤 게 정말 사회와 세속과의 차이점인지는 방금 말씀하신 부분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것 같네요. 예, 어노인팅 미니스트리의 대표 최요한 목사님 모시고 긴 시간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정말 그 예배라고 하는 것, 또 예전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숨 쉬듯이 하고 있고 또 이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지만 사실 그 의미를 알면 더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 또 어노인팅의 사역과 또 이 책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그런 예배와 예전의 그런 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네. <laughs> 뭐 이렇게 좋은 책들하고 뭐 선상에서 좀 같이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이야기하면서 저도 좀 많이 돌아봤고요. 어떤 그 과제가 어떤 특정 누군가에게만 그 무게가 있는 게 아니라 네, 우주적인 교회를 감당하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좀 숙제인 것 같고요.
네.
네, 저도 좀 다시 저를 비추면서 또 저희 어노인팅도 좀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